얼루가, 하하, 노랭아, 잘 있었어? 어? 얼룩이도 잘 있고 노랭이도 잘 있었나? 어? <laughs> 어, 많이 기다리는가 봐. 가자. <laughs> 가자, 가자. 밖에 가자, 가자, 가자. 응? 그래, 온나, 온나, 얼루가. 온나, 얼룩이. 얼루가, 얼루가. 응. 온나, 얼룩이 니리 여기 뭐. 얼루가. 응. 자, 먹으라, 먹어. 먹으라. 얼루가, 먹어. 아, 또 잘 먹네. 어? 노랭아. 잘 먹네.
얼루가, 얼루가, 이제 그거 딱 있나? 얼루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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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루기, 얼루기. 아, 얼루기 노랭이 밥 줄게. 응, 응, 응. 얼루가, 얼루기, 얼루가, 응.